얼마 전 유효기간이 무려 이십 년이나 지난 전투식량이 보급되어 이에 대한 러시아군의 불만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실제로 러시아군의 식량 부족 사태가 상당히 심각한 것이 다시 한번 드러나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군의 한 병사가 배급식량에 대한 불만으로 개를 잡아먹었다는 주장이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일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보안국은 러시아군 병사가 가족과 사십오 초간 통화하는 내용을 감청해 이런 내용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통화 녹음에는 최소한 잘 먹고는 있느냐는 가족의 질문에 몹시 나쁘지는 않아. 어제 알라바이를 먹었어. 고기가 먹고 싶었거든 이라고 답하는 러시아 병사의 목소리가 담겼습니다. 알라바이는 대형견인 중앙아시아 양치기 개를 일컫는 러시아 말입니다. 러시아군은 달리 식량을 구할 길이 없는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전투식량을 병사들에게 지급하는데요. 전투식량은 유효기간이 길고 냉장고에 보관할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서 우크라이나에서는 러시아군 병사들에게 잡아먹히는 것을 막기 위해 버려진 개와 고양이들을 구출하려는 대대적인 활동이 펼쳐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보급품 부족에 시달리는 러시아군 병사들은 이미 슈퍼마켓을 약탈했다는 비난을 사기도 했고 우크라이나인들에게 식량을 간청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도 나돌았습니다. 리처드 데넛 전 영국 육군 참모총장은 비비씨 방송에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된 러시아군 병사들의 곤경을 설명하면서 이 젊은이들은 겁을 먹고 있을 뿐 아니라 지금 굶주려 있다. 탱크의 연료도 구할 수 없다. 그들은 매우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영국 첩보기관인 정보통신본부의 제레미 플레밍 소장은 러시아 군대의 지휘 및 통제 시스템이 혼란에 빠졌으며 내부에서 반발 행위가 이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플레밍 소장은 우크라이나 침공은 푸틴 대통령의 개인 전쟁이라고 칭하며 겁에 질린 참모진이 작전 실패를 제대로 알리지 않아 병참 실패, 사기 저하, 사상자 증가 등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